요거 시충석 때문이라도 저는 일단은 좀 한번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썸 충전석만 해도 한 개만 사도 일단은 이득이거든요. 저희 섭은. 인형 있으면은 이거 파우스트인가 뭔가 될텐데. 근데 인형 산다 그랬는데, 아, 어쩔 수 없네. 아, 자, 일단 변신 상자 먼저 한번 오픈해볼게요. 둘, 셋, 넷. 인형도 하나, 둘, 셋, 넷. 자, 일단은 뭐 요렇게입니다. 네, 변신카드랑 인형카드 상자. 여기서 변신카드에서 또 운 좋으면은 또 좋은 것들이 나온다고 하니까, 자, 한번 오픈 한번 해보죠. 성지 하나, 포노스 오크 하나, 포노스 오크 둘, 엘모 변신. 자, 요렇게입니다. 일단은 다 중복이에요. 다 없는 것들 나오면은 사실 대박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 일단은 다 중복. 거대 수호개미, 스피리드, 스피리드, 스피리드. 야, 뭐 스피리드만 나오냐. 자, 봄날의 선물 선택 상자가 일단은 8개가 있습니다. 자, 요게 저희 서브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충전석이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안타라스에서 이썸 골렘방 사냥하시는 분들은 요거 충전석 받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이득입니다. 자, 저는 요거를 8개를 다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40개가 나와요. 40개가. 충전석 살 돈으로 패키지 그냥 공짜로 샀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laughs> 딱. 아, 알겠습니다. 이거 아누비스로 다시. 제발 아누비스. 딱. 뭐야, 이거 계속 실패하는데? 아, 뭐야, 다 실패하네. 자, 요거를 위해서 지금까지 온 겁니다, 형님들. 자, 드디어 드디어 제가 파우스트를 갖게 되었습니다. 자, 사실 요거 때문에 빨리 갖고 싶어가지고 패키지를 산 것도 있어요. 나이스. 요렇게 해가지고 인형 파우스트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컬렉이 질이거든요, 얘가. 이런 것처럼 생겼습니다, 형님들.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기란 감옥에 있는 걔네처럼 생겼어요. 파우스트. 자, 확정 일단 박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컬렉션이, 아우, 리덕 무시 좋아요. 아우, 그네피 무시 나있다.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무시까지. 아, 일단 상당히 상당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spec up이 또 하나 했습니다. 멍멍. 자, 이제 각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요것도 올라가면은 지금 근댐이거든요, 근댐. 자, 제캐리 지금 각성 한 6번째, 7번째 지금 도전인데, 자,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 오케이. 첫 번째는 실패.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사실 첫 번째는 기대도 안 했고, 3, 2, 1.
야, 또 짜증나네. 나올 때 됐어. 이제 느낌 왔다. 인간이라면은 성공해야 됩니다. 하나. 아, 진짜. 자, 영인. 그렇다면 영인. 이거는 뜨겠지? 딱. 와, 이것도 안 준다고? 아우, 제이퍼리님 전변도전은 나중에 할 겁니다. 에, 오늘은 날이 아니야. 아, 그러니까 있는 거 다 털어 그냥. 남기면 뭐해. 자, 다 털겠습니다. 아, 진짜 각성 성공할 때 됐어. 요 정도면은. 3, 2, 1. 아, 진짜 씨. 와, 나 미치겠다 진짜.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제가 분명히 나중에 하겠습니다 했는데 안 되겠어. 오늘 각이다 형님들. 가자. 자, 가보겠습니다. 전설 변신. 타이밍을 아는 남자. 사나이답게 시원하게 가겠습니다. 아우, 못 누르겠어. <laughs> 못 누르겠어. 아, 못 누르겠어 형님들. 쫄지 말고. 어차피 뜰로면 떠. 와, 지금 심장 박동수가 지금 미칠 것 같아. 지금 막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지금 심장이. 드슬 달질 두 개 원하고 돌리겠습니다. 셋, 둘, 하나, 가자! 제발! 아! <laughs> 아, 나 진짜 롤백 해줘 형님들. 롤백. 괜찮아. 여기서 제법해가지고 형님들 케레니스 나오지? 케레니스랑 조우, 헬바인 나오면 이득이야. 자, 조우 있어요. 조우, 조우. 아! 아! 아, 개판이네 이거. 오, 자, 뭐야? 형님들 판 좋은데? 아니, 방어력에 금명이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 괜찮잖아. 오, 판 나있다. 판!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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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오케이. <laughs> 요렇게 해가지고 제가 영웅 변신이 드디어 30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이게 판을 좋아할 게 아니라 형님들 전설 변신이 떴었어야지. 판을 지금 내가 왜 좋아하고 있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자, 우리 본주님 캐릭 일단은 접속을 했습니다. 이현이도 장비가 근데 끝내준다. 7라발, 데스셋, 5고판, 7안부, 7마각, 7고투사, 추고 금날, 투사목, 완벨, 추고 방반, 추고 용반, 아누비스 반지 2개, 6팔찌에다가 충육수, 충육회복. 야, 이 형님도 지금 보니까 딱 전설 변신만 있으면 딱이네. 지금 몇 번째 실패시지? 자, 체크 확인. <gasps> 야, 형님 이거 봐봐. 전설 변신이 진짜 이렇게 힘들어요. 11번 도전했는데 지금 아직까지 전설 변신이 없어. 지금 도전하면은 12번째.
무려 지금 TJ 쿠폰까지 한다면은 한 15번에서 16번 이렇게 지금 도전을 하셨을 거란 말이야. 말섬에서 개랭의 집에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시작. 자, 본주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꽃길만 걸으실 수 있게끔 제가 시원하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부탁드립니다. 나보다 더 전변이 필요하신 분이야, 이 형님이. 진짜 나와야 돼. 아, 왜 내 거보다 더 떨리냐 왜? 그러니까 이 캐릭은 진짜 좀 줘야 돼 솔직히. 셋, 둘, 하나, 가자! 제발! 낫을! 아! 씨. 말았는데 이걸 안 주네 또. 아, 조로 만족하신다고요 본주님. 아, 근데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일단은 뭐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자, 근데밀 원데밀 축하드리고, 자, 스펠파워 1, 피통 70. 야, 그래도 많이 올라가, <laughs> 많이 올라가 진짜. 코닐도 좋고. 자, 근데밀 좋습니다. 스펠파워 1까지. 나도 조우나 나오지 아까. 네, 형님 감사드리고요. 네, TJ 때 진짜 확실하게 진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아쉽다 우리 형님 거.